찍찍이 갔어? 그거, 그 찍찍이 아니다. 김민아 일로 와, 위험하다, 일로 와. 차 온다. 우와. 우와. 우와, 김치 하는 거다. 와. 이야, 응? 김민아.
이까지 차야지 이게 이거라고.
응. 김이 공룡 가지고 들어가, 공룡 가지고 와. <laughs> 김민아, 배, 배, 배. 저기 김민아, 배. 배 지나간다, 배.
엄마, 아빠,
응? 앉아있어, 김민아, 앉아있어. 엄마 온다. 어, 김민아. 어, 고기 조금 줄게.
빨리 너무 뜬다.
나 됐다.
공공 그래서 안전할 때까지 안 떨어져서.
Merhaba çocuklar. Biraz daha havalı oyuncakları görmeye hazır mısınız? Hadi bir göz atalım ve biraz eğlenelim.